예, 다시 왔습니다. 어, 현재 위치, 그러니까 아까 육백육십 미터가 맞았던 겁니다. 어, 그러면 지금 거의 이 킬로미터 정도를 갖다가 사기를 쳤다는 거 아닙니까? 아, 이런 거는 부산시에서 관리를 해야 됩니다. 해야. 아, 일단, 어, 따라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맷길. <clears throat> 갈맷길 인증대. 어? 인증대가 어디 있나? 저기 아치교. 저기 서문대 있는데 아마 금정산성 서문 얘기하는 것 같아요. 숲속 전망대. 잠깐만 또 맛배기를 한번 들어갔다 와보죠. 오, 시원한 물소리. 올라오면서 흘리던 땀을 갖다가 이 물소리가 완벽하게 씻어주죠. 바람까지 시원하게 불어주고. 밑에 대천교. 어차피 이거 다 돌리면 이것도 보통 시간이 아닙니까? 뭐 조금 맛배기로 조금 돌아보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산수유. 그런데 이 냄새가 아마 약을 친, 친 것 같은데, 이거 가족 단위로 많이 나와 있네요. 여기는 공연장, 화명수목원.
전시 온실, 이게 전시 온실, 어, 그린하우스 온실. 제가 생각하는 그 온, 따뜻한 온자가 맞겠죠? 어, 뭐 또 들어가서 보기에는 좋을까. 능소화 이게 아마 칠월 달에, 칠월, 팔월 달에 꽃이 피죠. 이게 아마 능소화가
오, 아니 오후에 왔거든. 어, 아니 그러니까 요 요렇게 화명에서 간 사이에 끝나고.
방금 전시온실 현재 위치고요. 뭐 이렇게 많은데, 어, 다시 돌아서 아마 요 방향으로 쭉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어차피 만나는데 마시지 마세요 되어 있네요. 위쪽으로 가면 이게 무슨 꽃이지? 왕벚나무. 아이고, 봐도 편백나무입니다. 편백나무. 저게, 저게 영양제인지 뭔지를 꼽아뒀네요.
이게 아마 아까 그 대청천 상류 조금 더 올라가면 아마 수원지인 것 같은데. 와, 저기 이 길을 잘 제대로 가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올라가는 길이 없네, 얘.
길이 없습니까? 아, 아, 어디로, 어디로 가야 되지? 에이,
그 있어 보였어. 그래서 요 위까지 올라갔는데, 저리 돌아다니는 사람은 길이 있나 없나? 여기로 가야 길이 없던데.
중요한 건 아마 정식적인 길은 아닌 것 같네요.
그렇지.
예. 아이고, 아, 아이고.
여자 선생님이 올라가던데. 길 없어요. 길이 없단데. 어디 가서 여자 선생님 올라가던데.
분명한 건 여기는 길이 아니라는 거. 힘껏 올라왔는데 엉뚱한 길. 아, 가만히 저쪽은 화장실이고, 뭐 화장실을 해가지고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나?
그럼 물어보세요. 올라갈 수 있는가?
요 위로 길 이어져 있습니까? 아, 예. 감사합니다.
뭐 제가 보기에는 길이 없지 않을까 싶긴 한데, 아, 아이고, 아, 예. 근데 제가 보기에는 없을 것 같, 같은데요. 이게 지금 길이 아니고 지금 잔디만 쭉 깔려 있지 않습니까? 예. 제가 보기에는 정, 길은 없는 것 같아요. 어, 일단 뭐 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아, 여기 데크가 있네요. 예, 예. 어, 여기 뭐 데크가 있네요. 데크가 있다는 얘기는 길이 있다는 얘기. 아이고, 아이고, 에, 워메. 오늘도 예상했던 시간에 도착하기는 틀렸습니다. 아, 이게 숲속 전망대인가 보네요. 아이고, 그래도 임마 이왕 왔으니까 한번 올라가 봐야죠. 예초기 소리가 나는 걸 보니 아마 직원이 풀을 베고 있는 것 같습니다. 워메, 맞네요. 숲속 전망대 포토존. 와우, 저기가 아마 낙동강이죠. 아, 아마 화명동인 것 같아요. 아까 올라왔던 게. 아, 맞네요. 저 사장교 보이죠? 아, 잘 안 보이시겠다. 조금 확대를 하면 그래도 잘 안 보이려나? 뭐, 자, 지금 미세먼지 때문이지 뿌옇게 뭐 좀 시야는 좀 많이 엉망이긴 합니다. 그래도 멋지긴 하네요. 이래서 등산을 하는 겁니다. 등산을. 힘들게 오르고 나서 한숨 돌리면서 되돌아보면 자기가 내가 걸어왔던 길이 아득히 멀리 보이죠? 아이고, 잠깐만, 일단 잠깐 앉아서 물 좀 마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시 돌아왔습니다. 물을 좀 마시고 다시 출발. 오우, 시원하네. 아, 역시 그래. 이 등산을 하는 게 뭐, 뭐 사람들이 무슨 뭐 산을 정복하네 마네 어쩌네 그런 어처구니 없는 말들을 하는데 그건 말도 안 되는 거고요. <clears throat> 그 힘들게 올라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한숨 돌리면서 뒤를 돌아봤을 때 눈앞에 펼쳐지는 웅장함, 비경, 절경, 이 뭡니까, 지구에서도 뭐라고 해야 됩니까? 그 한 줌 먼지조차도 안 되는 정도의 크기의, 크기의 인간이 인간을 압도하는 이 자연의 위대함, 그런 것들을 보면 절로 뭐라고 합니까? 숙연해지고 겸손해지고 뭐 그렇죠. 아, 일단 어 잠깐만, 그런데 잠깐만, 그나저나 현재 위치인데 어, 이 바깥으로 연결이 안 됐나?
진짜 소고기가 진짜 비싸다. 그리고 대나무는 많이 달아탔지.
요 혹시 요 밖으로 나가는 길이 있습니까?
하는데 올라가지고 올라가는 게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래서 올라가면 저, 저, 미륵사 절에도 갈 수 있고 고단보 올라가는 길이 있어.
나, 예. 감사합니다.
요쪽 가다가 보면 그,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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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악인데 내가 그, 이 표시, 예, 두 개 달아놨어요.
예. 예. 아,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그런데, 이게 설마 뭐 역시 오늘도 어김없이 갈맷길을 벗어났습니다. 일단 아 일단 미륵사하고 뭐 얘기를 하는데, 이게 그러면 동문 쪽으로 안 가고 넘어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어, 잠깐만요. 뭐 잠깐 이거 뭐 일단 아이고 뭐 가보죠. <clears throat> 어떤 형태로든 길은 뻗어 있을 거니까. 스트로브 잣나무. 오씨, 뭐야? 다시 내려왔는데? 어? 분명히 띠를 붙여놨다고 했는데 결국에는 수목원을 뭐 완전히는 아니지만 한 바퀴를 돌, 돌았네요. <laughs> 참 환장하겠네. 뭐야 이게? 아, 참말로.
아이고, 아니, 뻥이 계란이 있단다. 옛날 교매로 안 그고 크고 한 거는 안 달단다. 큰 게 있단다. 계란이 있단다.
우리 나무 그것도 지금 큰 긴데 그냥 약 병을 해가 그렇지. 원래 그 아니고 같은.
어? 아무래도 아까 그분들이 얘기했던 곳을 지난 것 같은데 이게 지금 다시 내려가는 길이거든요. 에이, 모르겠다. 그냥 <laughs> 일단 내려가자. 아유, 뭐 그냥 오늘은 일단 여섯 시에 마무리하는 걸로. 오늘도 한 여섯 시 정도? 뭐 쉬엄쉬엄 가면 또 가다가 아이고, 이, 에이, 아까 지나왔던 길이죠. 능소화. 어, 아까 능소화 얘기하다가 능소화가 칠, 팔월에 개발을 하는데 아마 그 슬픈 전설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슬픈 전설의 주인공이 죽어서 뭐 능소화가 됐다고? 이거는 근데 미국 능소화네요. 뭐 그렇게 제가 지난번에 한번 듣기로는, 아휴, 다시 원위치. 아까 여기 전시 온실.
아이고 참, 결국에는 잠깐 맛배기만 본다고 한 게 <laughs> 결국에 뭐 거의 한 바퀴를 돌아, 돌아온 셈이 되네요. 아, 뭐 원래 이 여행이라는 게 재미가 이런 것도 큰 재미죠. 원래 계획했던 대로 되지 않고 좀 엉뚱한 길로 빠졌다가 또 조금의 여유를 즐기고 다시 계획했던 대로 돌아왔다가, 이것도 하나의 재미죠, 재미. 아치교, 아까 처음 들어갔던. 와우, 그 시원한 물소리. 저기 연 날리고 있네요. 아이고, 여기 인정대. 아이고, 여기가 서문이네요. 뭐 그래, 동문까지는 이제 뭐 바로 코앞이고, 어메 참말로. <laughs> 일단 육, 사 구간 인정대, 사 구간 중간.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